안녕.
안녕.
하연아, 오늘 맛있는 거 사러 마트에 가자.
네.
어서 오세요.
마트 직원분이 인사해 주셨어. 하연이도 인사해볼까?
안녕하세요.
하연아, 과자 코너에서 하연이가 좋아하는 과자 하나 골라줘.
네.
하연이는 빼빼로가 먹고 싶었구나. 빼빼로 카트에 넣어줘.
네.
이제 생수 음료 코너에 가볼까? 물 하나 카트에 넣어줘.
네.
우리 사기로 한 거 다 샀으니까 계산하러 가보자.
네.
계산대에 물건 올릴까?
계산해 드릴게요. 카드 주세요. 카드 받았습니다. 결제되었어요. 봉투 드릴까요?
네.
결제 끝났으니까 봉투에 빼빼로랑 물 담아줘. 우리 이제 마트에서 나가자.
네.